아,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그놈의 황금 돌핀이 뭐라고. 그냥 공부나 하지.
손 똑바로 안 들어!
쌤, 저 올해 밀크대 하나만 보고 다시 이 학원 들어왔고요. 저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여기서 합격 가능성 제일 높은 것도 저고요. 아무튼 지금 여기서 벌 서고 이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택과 집중! 어제 수특 오답 훑었으니까 오늘은 뭐.
야, 이거 은근슬쩍 가져가네. 어딜 가? 야, 내가 제일 먼저 찾았잖아.
아, 그냥 조용히 공부만 하고 싶다.
어, 어, 원장님!
아주 수치스럽습니다. 그것도 A반에서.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는 황금 돌핀 때 영광을 기대하기 어렵겠네요.
저, 저기 원장 선생님, 시험 앞두고 애들 그렇게 기죽이시면.
우현쌤, 학생 관리 이따위로 해놓고서 그런 말이 나와요? 말에 토달지 마세요. 그리고 이 황금 돌핀 펜치는 아무튼 이 펜치는 바로 제가 폐기 처분하겠습니다. 마지막 황금 돌핀이 아쉽게 됐네요.
황금 돌핀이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리나야, 공부해야지.
아, 어, 황금 돌핀이야.
정신 좀 차려, 제발.
아, 난 망했어. 황금 돌핀 없으면 안 돼.
아니, 원장님의 면학 분위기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원장실 가서 한마디 해야겠어. 원장쌤, 저 건의드릴 게 있는데. 얘들아, 얘들아 좀 일어나봐. 황금 돌핀 갖고 싶다며.
폐기했대잖아.
그거 폐기 안 했어.
뭐?
원장이 폐기 안 하고 가지고 있는 걸 내가 봤어.
확실해?
확실해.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그럼 빨리 당장 찾으러 가야지.
그렇게는 안 되지. 그거 내가 먼저 찾았는데.
무슨 소리야. 마지막에 내가
뭐라고?
야, 내가 알려줘서 니네가 알게 된 거잖아. 그럼 내 거지.
근데 찾은 건 나잖아.
야, 니네 나 덕분에 알...
아, 그만 그만 그만! 언제까지 이렇게 싸우고만 있을 거야? 암튼 다들 찾으러 가는 거 동의하는 거지?
응.
나머지는 찾고 나서 생각하자. 찾아서 나눠 입던 삼분의 일로 잘라서 가지던 그건 너네가 알아서 하고. 일단 찾으러 가자. 자, 인원 체크.
모리나!
지금 딱 봐도 네 명인 거 안 보여? 무슨 인원 체크야. 지나 말고 빨리 방법이나 얘기해.
좋아, 김규. 좋은 지적이었어. 넌 키 크니까 씨씨티비 가리고, 그리고 반장은 누가 오는지 잘 확인해주고, 특히 경비 아저씨 체크 잘하고, 그리고 리나는 땀 닦자. 자, 움직이자고.
난 뭘 하면 될까?